그래서 요런 급들 정도 맞춰주시면은 충분히 경쟁자들 대비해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과목별로 문제 푸는 시간 요거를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일단 전공 두 개가 모두 말문제인 경우 어, 여러분들 가장 많이 응시를 하시죠. 일반행정이랑 교행, 그 다음에 사복, 요런 직렬들 같은 경우에 빨리 풀 수 있죠. 학을 십사 분 정도 잡으시고 뭐 조금씩 법령이라든가 좀 행정학적 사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니까 어, 한국사 좀 무난하니까 좀 십일 분 정도, 법은 요 정도. 그래서 국어 영어를 합쳐서 칠십 분 할 수 있습니다. 십 분을 더 줬기 때문에 국어 영어를 합쳐서 원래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는데 어, 요거 두 개 합쳐서 칠십 분 풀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비문학이나 논리 문제들의 시간을 투자해서 어, 풀면은 풀립니다. 그래서 국어를 삼십이 분 줬어요. <laughs> 삼십이 분 많이 줬어요. 그 다음에 영어 삼십팔 분. 요 정도면은 충분할 거예요. 대비도 될 거고, 어, 이렇게 배분을 하면요, 어, 여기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. 시간 배분. 이십 문제 풀고 이십 문제 마킹하는 시간 기준이에요. 저는 한 과목 풀고 이십 개 그 과목 바로 마킹을 했거든요. 근데 만약에 나는 그냥 백 개를 한 번에 마킹한다, 그런 경우에는 그냥 여기서 일 분씩 빼면 됩니다. 국어 삼십일 분, 영어 삼십칠 분 이렇게 다 빼가지고 오 분 따로 투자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한국사 십 분, 뭐 행정법 십사 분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음, 두 개 다 말문제인 경우에는 그래서 합격 커트라인이 높죠. 국어 영어에다가 쏟을 시간이 많으니까. 이거는 과거부터 그래왔습니다. 과거부터 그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고민이신 분들이 여기 세무나 관세, 여기는 회계학이 계산 문제예요. 그래서 이십 분은 잡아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뭐 세법이나 관세법 십오 분 잡으시고 한국사 십 분. 그래서 국어 영어는 아까 그 두 개 다 말문제인 그런 직렬들보다 오 분이 줄었습니다. 그래서 육십오 분 잡으세요. 국어 삼십 분 잡고요. 영어 삼십오 분 잡으시면 됩니다. 여기는 전공이 두 개 다 계산 문제예요. 어, 토목직, 응용역학과 토목설계, 통계직, 경제학과 통계학. 아이고, 이런 친구들은 이제 전공 두 개를 다 이십 분, 이십 분 잡으시고, 그 다음에 국어, 영어는 합쳐서 육십 분, 이십칠에 삼십삼. 그래서 어쨌든 국어, 영어 푸는 시간이, 어, 확실히 늘어났기 때문에 아까 그런 급의 이런 비문학들 조금 더 천천히 읽어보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, 어, 옛날에는 한 번밖에 읽을 시간이 없었다, 혹은 두 번밖에 읽을 시간이 없었지만 한 번 더 세 번 읽을 시간이 돼서 요게 뭔지, 그 다음에 이것 중에 뭔지 조금 가려낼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요런 급들 정도 맞춰주시면은 충분히 경쟁자들 대비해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